자연장지 조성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지금 우리 참의공파 종중하고 문절공파 종중 명의로 자연장지를 조성을 했습니다. 그 땅은 한 600평 되고요. 위치는 그 천안시 병천면 봉학리 179번지 일원인데 그게 풍산공원 있는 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평수는 한 600평 되는데 1단과 2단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조만간에 준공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선대 그 우리 효원 할아버지부터 19세 광자일자 할아버지까지는 시제를 잡수신 분들은 그 효원공 할아버지 산소 그 바로 밑에 거기다가 시제 잡수는 분들 묘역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쪽에 조성을 하고, 나머지 분들은 20세 운자 항렬과 21세 종자 항렬, 22세 영자 항렬까지는 그 우리 자연장지의 맨 위 칸을 좀 넓게 해가지고 그 윗계단에다가 이렇게 모시고, 나머지는 그 마을별로 마을 단위로 예를 들어 가지고 소살이라든가 미중리라든가 천정리라든가 뭐 구두실이라든가 뭐 장군평이라든가 그 집성촌으로 이렇게 거주하고 계시는데, 그분들이 이렇게 마을 단위별로 이렇게 분배를 해가지고 자연장지를 조성할 계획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 2월 말경에 준공이 날 것으로 보고, 금년도는 특히 윤달이 껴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그 묘지를 이전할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서둘러서 분배를 할 겁니다. 사망했다든가 지금 묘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그 묘지를 매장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집단적으로 다 이쪽으로 이제 모셔가지고 흩어져 있는 봉분들을 이제 한 군데로 이렇게 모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
고생이 너무 많으시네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
네.